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오늘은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에 대해 분석하는 Contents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한양대학교 약학대학은 서울 캠퍼스가 아니라 경기도 안산시 ERICA 캠퍼스에 위치해 있으니 유의하시고, 비슷하게 고려대학교 약학대학은 세종 캠퍼스에 위치해 있으며 연세대학교 약학대학은 본교 소속이기는 하지만 송도의 국제 캠퍼스에서 육 년을 보낸다는 점을 알려드리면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 약학과의 이천이십사 학년도 이천이십삼 학년도 전형계획 기반 정원 내 수시 정시 전형 모집 인원 증감 비교 및 전형 구성 비교 자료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기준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선발 전형으로 다섯 명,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으로 열두 명을 모집하여 수시에서 총 열일곱 명을, 정시 나군 수능 일반 전형으로 열세 명을 모집하여 최종적으로 수시와 정시를 모두 합쳐 정원에 서른 명의 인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한양대학교답게 상당히 간단한 전형 구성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들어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 약학과 입시 전형에 생긴 변화는 정시 나군 수능 일반 전형의 인원 세 명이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으로 이동하였다는 것이며, 이는 후술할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 약학과가 원하는 인재상에 걸맞은 학생을 선발하기 위해 성적으로만 학생을 선발하는 학생부 교과 전형 정시 모집보다는 학생부 종합 전형을 활용하려 하는 의도로 보입니다. 그리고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이천이십사 학년도 전형계획 분석 Contents에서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에서는 이천이십사 학년도부터 논술 전형이 폐지되었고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선발 전형에서 자연계열 교과목 이수 조건도 폐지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원래도 약학과에서는 논술 전형으로 신입생을 선발하지 않았기에 해당 변경 사항은 상관이 없고, 미적분 기하 중 한 과목 그리고 과학탐구 이 과목 중 한 과목을 필수로 이수하도록 했던 기존의 이수 조건이 폐지된 사항은 과학탐구 이 과목에 자신이 없는 일부 수험생들에게 희소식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진로 선택 과목인 과학탐구 이 과목의 경우 약학과에서 수능 탐구 영역 선택 과목으로 과학탐구를 지정하기는 했지만 반드시 과학탐구 이 과목을 이수해야 한다는 조건은 없기 때문에 과학탐구 일 과목만 이수하고 또 수능에서 과학탐구 일 과목만 응시해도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과 학생부 교과 지역 균형 선발 전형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약학과에 지원하는 학생들이 거의 자연계열 학생들이기 때문에 과학탐구 이 과목을 한 과목도 이수하지 않는 경우는 거의 없기는 하지만 정말 학생부 교과 전형만을 노리고 있고 과학탐구 이 과목이 성취도를 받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으면 진로 선택 과목으로 과학탐구 이 과목을 선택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하나 소개해드리는 것입니다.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의 경우 이천이십이 학년도 입결을 살펴보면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선발 전형에서 최초 합격자 내신 평균 일 점 영칠, 최종 등록자 내신 평균 일 점 사오, 오십 퍼센트 내신컷 일 점 오삼, 칠십 퍼센트 내신컷 일 점 육영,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에서 최초 합격자 내신 평균 이 점 구육, 최종 등록자 내신 평균 이 점 육칠, 오십 퍼센트 내신컷 이 점 칠팔, 칠십 퍼센트 내신컷 삼 점 영구의 입결을 기록하였습니다.
일단 입결을 살펴보시면 눈에 띄는 점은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선발 전형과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의 입결 차이가 크다는 점입니다. 보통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으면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을 부담스러워하는 고내신 고스펙의 학생들이 지원하는 경향이 있어서 어느 정도 입결이 올라가는 편인데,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 약학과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에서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입결이 이 점 후반대에서 삼 점 극 초반대로 비교적 낮은 편입니다. 다만 이러한 경향성을 평범한 일반 고등학교 이, 삼 등급 학생들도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을 충분히 노릴 수 있다는 뜻으로 해석하시기보다는 특목고등학교에서 압도적인 비교과 역량으로 찍어 누르는 학생들이 많이 합격했다고 받아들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최종 등록자의 평균 내신 성적보다 오십 퍼센트 내신 성적이 낮은 것으로 미루어 보았을 때 방금 말씀드린 일반 고등학교에서 내신을 잘 관리하고 스펙도 차곡차곡 잘 쌓아나간 학생들도 합격군의 분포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 약학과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에서는 기존 다른 약학대학 합격군과 비슷한 고내신 고스펙 학생도 존재하는데, 특별히 특목고등학교에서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이 지향하는 창의적인 약학 탐구와 관련된 수준 높은 비교과를 철저히 쌓아둔 학생이 비교적 다른 약학대학보다 많이 합격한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의 경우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선발 전형에서 국수 영탐 중 세계 영역합 오 등급 이내 탐구 상위 한 과목, 한국사 필수 응시 기준을 적용하고 있으며 삼 합 오 이 기준은 대부분의 약학대학에서 적용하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선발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률은 삼십칠 점 삼 퍼센트로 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만 맞춰도 실질 경쟁률이 대폭 하락하며, 물론 최초 합격자의 내신 평균이 일 점 영칠로 어마어마하기는 하지만 충원 인원까지 고려하면 다른 약학대학의 지원을 고려하시는 수험생들께서도 무리 없이 지원 가능한 범주라 보입니다. 다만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이 총 인원이 서른 명의 미니 약대인지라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선발 전형으로도 다섯 명의 소수 인원을 선발해서 언제나 변동은 클 수 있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 약학과의 합격 전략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 홈페이지에서 구체적인 연혁을 따로 기록해두고 있지는 않아 석소장님께서 약대 준비 기초 지식을 설명해주신 Contents에서 전국 서른일곱 개 약학대학이 설립 연도를 정리해주신 자료를 발췌했습니다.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은 이천십일 년 출발한 신설 약대이지만 이천십오 년 큐에스 대학평가 약학 분야에서 우리나라 삼 위를 기록하였고, 이천십구 년 보건복지부 바이오 메디컬 글로벌 인재 양성사업 과제에 선정되었으며 이천이십일 년 비케이 이십일 플러스 다단계 사업단에서 약학 분야 세계대학 중 하나로 서울대 약대, 성균관대 약대와 함께 선정되는 등 연구 역량을 중심으로 폭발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으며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 측에서도 이에 강한 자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배경, 그리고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의 지향점은 산학연 체제를 적극 활용한 연구중심 약대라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산학연 체제란 이팀장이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인재상을 분석하면서도 설명해드렸듯 산업계, 학계, 연구 분야가 협력해 상호 발전을 도모하는 것입니다. 우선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 약학관 오, 육 층에는 의약품부터 건강기능식품까지 고루 판매하는 제약회사인 휴온스의 중앙연구소가 위치해 있고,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에 위치한 경기 테크노파크 및 창업보육센터에 제약 및 바이오 관련 기업이 상당히 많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해당 기업들과의 공동 연구를 진행하기 상당히 용이합니다. 실제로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내 바이오 클러스터에 입주한 기업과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 간 진행한 공동 연구와 관련된 기사는 찾기 어려웠지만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은 삼진제약과 신경세포 파괴 억제 및 인지기능 개선 효능이 있는 치매 치료제 개발을 위한 공동연구 협약을 체결하고 또 다른 신약 개발 전문 기업인 바이오리더스와는 폴리감마 글루탐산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 유사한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 바이러스 억제 기능이 있음을 입증한 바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 공식 홍보 영상에서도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은 약학 연구자 양성이라는 차별화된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실험실별로 연구실이 상당히 활성화되어 있으며 어떤 연구를 중점적으로 진행하는지에 대해서도 보통의 약학대학이라면 홈페이지를 타고 연구 실적을 찾아보거나 기사를 탐색해 보아야 알 수 있는 경우가 많은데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에서는 이를 홈페이지에 꽤 구체적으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약학대학 분석 콘텐츠에서 구체적 목표 수립과 어필이 중요성은 귀에 딱지가 않게 들었으니 이는 얼추 알겠고, 그러면 약학과에 가고 싶다는 막연한 목표를 도대체 어떻게 구체화해야 할지 막막하다고 느꼈던 학생들은 역으로 홈페이지에 소개된 다양한 연구 분야를 찬찬히 읽어보시고 어떤 연구 분야인지도 검색해보고 홈페이지에도 들어가 보면서 여러분들의 연구 목표를 정해보시는 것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한양대학교 서울 캠퍼스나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나 공과대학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와 관련하여 사 차 산업혁명과 연관된 공과대학과의 협력이 필요한 연구 목표를 제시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어느 정도 약학이나 첨단 기술에 관심이 있으신 학생 및 학부모님들이시라면 아시겠지만 인공지능은 신약 개발 과정에서 신약 후보 물질을 탐색하거나 화학 구조의 특징을 계산하는 데 활용되고는 합니다. 다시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이 전공별 연구실을 살펴보자면 여러 질환의 신약 후보 물질 개발을 연구하는 실험실이 매우 많고 분자신경생화학 실험실에서는 아예 전장 유전체 연관 분석과 인공지능을 이용한 유전자의 숨겨진 변이를 연구한다고 연구 분야에 에이아이가 떡하니 들어가 있으니 코딩이나 인공지능에 관심이 많고 생활기록부에 관련 활동도 많이 들어있는 학생이라면 이를 참고하셔서 인공지능과 약학을 융합한 방향성을 설정하셔도 좋겠습니다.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꼭 얽매일 필요는 없습니다. 이천이십 년 설립된 지난 시간 분석한 전북대학교 약학대학이나 이천십일 년 설립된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이나 붉은색 약대일수록 더욱 해당 약학대학이 발전을 폭발적으로 추진시킬 수 있는 창의적인 인재를 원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아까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 약학과 학생부 종합 일반전형 입결을 보며 말씀드렸듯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에서는 내신도 내신이지만 정확히 이 학생이 약학과 관련하여 얼마만큼의 역량을 가지고 있는지와 우리 약학대학에서 얼마만큼의 성과를 도출할 수 있는지를 위주로 평가하고 있기도 하고요. 콘텐츠의 초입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은 본교인 서울 캠퍼스 소속이 아니라 분교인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소속이고 의과대학은 한양대학교 서울 캠퍼스에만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약학대학의 실습은 서울 한양대학교 병원과 직접 연계되어 실습은 거의 한양대학교 병원에서 진행하고 더욱이 이천이십삼 년부터 임기를 시작하시는 이기정 총장님께서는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에 한양대학교 안산병원을 반드시 설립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표명하고 있기 때문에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내 바이오 클러스터를 더욱더 끈끈하게 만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아무쪼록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은 연구 중심 약대라는 특성을 살려 연구 약사라는 진로 목표를 제시해도 되고 바이오 클러스터와 산학연 체제를 십 분 활용하고 싶다는 의지와 함께 산업 약사라는 진로 목표를 제시해도 되고 한양대학교 병원의 인프라를 살려 병원 약사라는 진로 목표를 제시할 수도 있는 발전 가능성이 기대되는 약학대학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금 한양대학교 ERICA 캠퍼스 약학대학 약학과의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합격하기 위해서는 뛰어난 비교과가 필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며 오늘 이 콘텐츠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